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육삼공 아이 GT xDrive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으로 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. Dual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
저 차를 만약에 검정색으로 만들어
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
검정색으로.
Steering 리모컨과 paddle shift, 열선 핸들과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오백칠십삼 킬로미터입니다. Head-up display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